나라지킴이 TV 앵커 나라입니다. 헬기, 장갑차, 무장 요원. 어디 전쟁터 얘기 같으시죠? 그런데 이게 바로 미국 땅, 한국 기업이 투자한 현대차, 엘지 배터리 공장에서 실제로 벌어진 일입니다. 현지 시각 사 일, 미 당국이 공장 부지에 대규모 단속 작전을 펼쳤습니다. 체포자는 무려 사백오십여 명, 그 가운데 한국인 직원만 삼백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출장 온 직원조차 케이블 타이에 묶여 끌려갔습니다. 여러분, 한국 기업이 미국에 투자한 규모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수십조 원입니다. 공장이 완공되면 미국인 일자리만 팔천오백 개가 생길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미국 정부가 내놓은 답은 불법 체류자 취급이었습니다. 미국의 의도는 분명합니다. 투자는 환영하지만 인력은 안 된다. 미국인 고용을 늘려라. 그러나 현실은 다릅니다. 현장에 필요한 숙련 인력을 미국 내에서 찾는 건 거의 불가능합니다. 결국 한국 기술자들이 급히 투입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걸 단속해버린 겁니다. 문제는 이번 사태가 한 번으로 끝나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삼성전자는 텍사스에서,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인디애나에서 대규모 투자를 진행 중입니다. 현대차도 로봇 공장과 전기로 제철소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번 단속이 선례가 되어 다른 공장들까지 흔들릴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재명 정부의 외교 실패를 짚지 않을 수 없습니다. 호주, 싱가포르, 칠레는 이미 미국과 협상을 통해 전용 취업비자 쿼터를 확보했습니다. 호주는 일만 명 넘게, 싱가포르도 수천 명을 확보했죠. 그런데 한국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수십조 원을 쏟아붓고도 필요한 인력을 보내지 못해 이런 참사를 겪고 있는 겁니다. 나라지킴이 티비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건 비자 몇 장의 문제가 아니라 국익의 문제입니다. 우리 기업이 투자한 대가가 수갑이라면 그 피해는 결국 국민 경제로 돌아옵니다. 그렇다면 대안은 뭘까요? 첫째, 이재명 정부는 즉각 미국과의 협상 테이블을 열어야 합니다. 전용 취업비자가 없는 건 명백한 외교 실패입니다. 둘째, 기업들도 개별 대응이 아니라 공동 대응으로 정부와 함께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셋째, 국민 앞에 투명하게 상황을 공유해야 합니다. 국민 경제와 직결된 초대형 투자이니만큼 당당히 따질 건 따져야 합니다. 여러분, 국익은 누가 대신 지켜주지 않습니다. 외교도, 안보도, 경제도 스스로 챙겨야 합니다. 이번 사건, 미국이니까 그냥 넘어가자는 식으로 흘러가선 안 됩니다. 정부가 분명한 답을 내놓을 때까지 나라지킴이 티비는 끝까지 지켜보겠습니다.
오늘 나라지킴이 티비가 전한 소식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래야 중요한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의견을 활발히 나눠주세요. 여러분과 함께 보수의 가치를 지키고 더 나은 대한민국을 만들어가는 길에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